2016년 4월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의 한 낡은 공단 지역. 리모델링 공사가 한창이던 오래된 공장 건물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건물의 바닥을 철거하던 중 공사 인부는 특이하게 부풀어 오른 콘크리트 덩어리를 발견했다. 평범한 철근 구조물과는 달랐고 직감적으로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콘크리트를 깨뜨리는 순간 악취가 퍼졌고 그 안에서 무언가 흰색 뼈 조각이 튀어나왔다. 그곳은 사람의 시신이 묻혀있던 곳이었다. 경찰은 즉시 현장을 통제하고 백골화된 시신을 수습했다. 발견된 유해는 성인 여성으로 추정되었고 사망 시점은 3년에서 5년 전으로 분석되었다. 시신은 콘크리트 속에 완전히 밀폐된 형태로 보존되어 있었으며 옷은 입고 있지 않았고 손발은 묶여있는 상태였다. 누군가 계획적으로 시신을 숨기기 위해 콘크리트를 부은 것이 분명했다. 시신의 신원은 즉각 밝혀지지 않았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DNA를 채취해 분석했지만 국내 실종자 데이터베이스와 일치하는 결과는 나오지 않았다. 피해자는 경찰의 기록에도 병원의 자료에도 주민등록상에도 존재하지 않는 유령 같은 존재였다. 이로써 이 여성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닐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수사팀은 피해자의 치아 상태와 골격 등을 토대로 나이대를 20대 초중반으로 추정했고 동양인의 형질이 뚜렷하다고 밝혔다. 그러나 국적은 특정할 수 없었고 인터폴을 통한 국제 실종자 조회도 별다른 성과를 얻지 못했다. 그녀는 어디서 와서 왜 이곳에 묻히게 되었을까? 경찰은 공장 주변의 모든 폐쇄회로 영상을 조사했다. 하지만 당시 공장에는 CCTV가 설치되어 있지 않았고 인근 도로 CCTV도 대부분 보관 기간이 지나 폐기된 상태였다. 주변 건물과의 접촉도 거의 없는 폐쇄된 공간이었기에 목격자나 단서가 될 만한 사람조차 없었다. 공장은 2000년대 중반까지 전자부품 조립 공장으로 사용되었으나 이후 장기간 폐업 상태였다. 그 사이 임시로 창고로 임대한 이력은 있었지만 명확한 관리자는 없었다. 경찰은 공장 소유자와 임차인, 인근 주민 등을 상대로 조사를 벌였지만 수상한 점은 발견되지 않았다. 누군가 폐허가 된 이 장소를 알고 있었고 계획적으로 그곳을 이용해 시신을 숨긴 것이 분명했다. 범인의 치밀함은 콘크리트를 사용하는 방식에서도 드러났다. 일반인이 쉽게 다룰 수 없는 양의 콘크리트와 장비.
그리고 인력을 투입하지 않고서는 시신을 완전히 은폐하기 어렵다. 전문가의 조언에 따르면 누군가 건설업에 종사했거나 관련 지식이 있는 자일 가능성이 높았다. 피해자의 죽음은 조용히 묻혔다. 언론에서도 사건을 단신으로만 다뤘고 대중의 관심도 오래 이어지지 않았다. 시신의 신원조차 밝혀지지 않았기에 피해자를 기억하는 사람조차 없었다. 그저 숫자 하나로 미제 사건 목록에 추가되었을 뿐이다. 하지만 형사 박진호는 달랐다. 그는 이 사건을 잊을 수 없었다. 백골 시신이 발견된 날의 그 냄새, 콘크리트 틈으로 스며 나오던 검은 진흙, 형체를 알 수 없던 그 여인의 뼈들이 눈앞에서 사라지지 않았다. 그녀는 누구였으며 무엇을 겪었고 왜 아무도 그녀를 찾지 않았는가. 박 형사는 몇 년에 걸쳐 사건을 재조사했다. 피해자의 외모를 기반으로 디지털 몽타주를 제작하고 인근 외국인 노동자 거주 지역을 조사했다. 그들은 대부분 조용했고 협조적인 경우도 있었지만 이 사건과 관련 있는 정보는 끝내 나오지 않았다. 그 여인의 이름을 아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아니, 입을 다문 것일지도 몰랐다. 경찰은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콘크리트 성분을 분석해 구매처를 추적하기도 했다. 그러나 폐공장에서 사용된 흔적은 너무 오래되어 유통기록이 남아있지 않았고 구매자에 대한 기록도 사라진 상태였다. 모든 단서가 시간이 지날수록 모래처럼 흘러내렸다. 이후 몇 년이 더 흘렀다. 부평 공장 자리는 철거되어 새로운 산업단지가 들어섰고 당시의 흔적은 모두 지워졌다. 그러나 박 형사의 책상 서랍 안에는 여전히 피해 여인의 사진이 들어있었다. 눈을 감고도 떠오르는 몽타주 속 그녀는 말이 없었다. 침묵은 그녀가 죽기 전 마지막 순간에도 이어졌을 것이다. 그녀는 고통스러웠을까? 살기 위해 버텼을까? 아니면 이미 모든 걸 체념한 채 조용히 눈을 감았을까? 그 누구도 답할 수 없지만 그녀의 시신이 묻힌 장소가 말하고 있었다. 깊은 밤 아무도 찾지 않는 폐공장에서 시멘트 바닥 아래 잠든 그녀는 이 세상에서 철저히 지워지기를 원한 누군가의 의도 속에 묻혔다. 범인은 아직도 어딘가에 있다. 어쩌면 지금도 공사 현장에서 묵묵히 콘크리트를 붓고 있을지도 모른다. 혹은 다른 이름과 얼굴로 일상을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과학은, 수사는 언젠가는 진실을 들춰낸다. 그녀에게는 이름이 필요하다. 가족이, 기억이, 삶의 기록이 필요하다. 그 어떤 생도 이유 없이 사라져서는 안 되며 그 어떤 죽음도 잊혀져서는 안 된다. 그녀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